안녕하세요. 오늘은 세탁기 급수호스 수도꼭지에 쉽게 연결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앞서 이 수도꼭지는 나사꼭지입니다. 일반 수도꼭지의 경우는 그냥 젠더에 껴서 세탁기 호스 연결하고 껴야 합니다. 지금 이 급수호스는 일반 수도꼭지에 껴있는 방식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원터치 커넥터를 연결하면 아주 쉽게 연결할 수가 있습니다. 커넥터가 이제 금속하고 플라스틱이 있는데 금속을 추천해 드립니다. 플라스틱은 좀 많이 사용하면은 깨집니다. 나사 꼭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돌리면서 빼주면 됩니다. 이렇게 꼭지 끝부분이 나사처럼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호스 젠더를 연결하여 호스가 껴지는 방식입니다. 기존 방식은. 그런데 이 원터치 커넥터로 하면은 아주 그냥 바로 껴집니다. 그리고 커넥터 안에 고무 부분이 있어서 방수 테이프를 돌릴 필요가 없습니다. 바로 돌려서 껴주면 됩니다. 공구를 가져오지 못해서 가위 손잡이 부분의 그 톱니 같은 부분으로 조였습니다. 보통 공구가 없을 때 이렇게 조이면 아주 유용합니다. 이제 호스를 껴주면은 끝납니다. 물을 틀어서 혹시 새는 부분이 있는지 확인해 줍니다. 없으면 설치 완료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